아이들 지난번에 아, 여기 신라이하고요 레드왁스 두 개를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이게 모처럼 제가 영상을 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신라이하고 레드왁스, 여긴 자구가 있어요. 여기는 여기 아기가 있어서 요 아이 잘 정리해서 이렇게 심어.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여러분, 아, 지난번에 언박싱 했었던 꽤 됐죠, 여러분. 저희 집에 온 지 한 십여일 지난 것 같습니다. 예, 레드왁스 그 이상 된 것 같죠, 여러분. <laughs> 예, 레드왁스 이 두 아이하고요. 요 큰 아이는 제가 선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어, 신라이죠, 여러분. 아, 이렇게 분갈이한 아이들 영상을 보여드립니다. 분갈이 이제 지난번에 흙은 팔 대 이로 썼죠. 아무래도 이제 여름을 생각하고 아이들 그 마사 비율을 좀 많이 높였습니다. 이를 더 추가했습니다. 예전에는 칠 대 삼으로 한 거를 아, 요즘에는 이제 좀 바꿔봤습니다. 아무래도 우기를 지내보고 아이들 창다육을 작년에 굉장히 많이 아파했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 팔 대 이 비율로 한 흙을 이제 넣어줬는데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요 화분은요, 지난번에 이천에 갔을 때 선물로 주신 겁니다. 그 다른 도자기를 사러 갔거든요. 그랬더니 요 아이를 하나 주셨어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혀줬거든요. 여기 보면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아, 여기도 자구가 하나 올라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자구가 올라오는 다육이 신라이거든요, 여러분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요 아이도 좀 키우게 이렇게 좀 넓은, 널브러진, 어, 입구가 좀 넓은 화분에 심어주면 요 아이도 좀 성장을 하고 같이 성장세를 보여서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이제 봄에 특히 분갈이를 잘 해준 게요. 이제 햇빛이 좋고 온도가 굉장히 따뜻합니다. 아침에는 어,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죠. 이제 며칠 동안 좀 온도가 이런 때, 어, 특히 이제 변화는 많을 거예요. 그런데 낮에 온도는 올라가니까 이렇게 심어주면 이제 뿌리 활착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. 뿌리 많이 건드리지 않았습니다. 워낙 그 직근이라고 해서 중심부에 있는 뿌리는, 어, 지지대 역할을 해주면 아무래도 분갈이가 쉽더라고요, 저는. 그러면 거기에 이제, 어, 이제 그 실뿌리나 뿌리털은 서서히 올라올 테니까, 아, 요 아이를 한 십 일 후에 물을 첫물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농원에서 올 때 자체로 이제 아이가 제가 한번 물을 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아이가 통통하게 잎을 올린 다음에 주면 이제 한 십여일 지나도 아이가, 아이가 크게 이상 없이 뿌리 활착도 잘할 거로 생각합니다. 어, 신라이 굉장히 예쁘죠, 여러분. 색감이 주홍색이고요. 안에는 살짝 이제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. 예, 신라이 보여드렸고요. 자구가 좀 잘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여러분, 레드 왁스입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사각 화분에 정리하기가 굉장히 편해요. 공간 활용도 좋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춰놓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사각 화분을 많이 쓰고 한 손으로 들기도 편해서 작은 화분을 이렇게 제가 이용을 합니다. 이 아이는 레드 왁스고요. 아, 이 아이는 물이 조금 고팠습니다. 고픈 채로 오늘 보니까 어, 어떤 분들은 이제 물을 좀 많이 어, 수돗물로 칼칼칼 틀어주시는 게 아니고 베란다 걸이대, 아니 여기죠, 선반에서는 좀 내려놓고 조금씩 조류로 조금씩 주시면 아이들 넙대대 해서 옆으로 퍼지고 수형이 망가지는 경우가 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사실은 물을 굉장히 듬뿍 주고 아이들 좀 그 갈증이 해소되도록 듬뿍 주는 편이거든요. 저면을 해준다거나 요즘은 저면을 좀 많이 하는데, 그러면 둘이 아이들이 통통하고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해주고 있는데, 어, 아이들 이런 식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되도록이면 물을 조금 마디게 주라고 하죠. 그래서 조금씩 소량으로 조류로 조금씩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물은요, 제가 이엠액 탄 물을 주려고 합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좀 건강할 것 같죠. 어, 바로 이제 거실에 있다 보면 아무래도 농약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걸 주기보다는 건강하게 키워서, 어, 아이들 또 안에 바람, 문을 열어놓으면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거든요. 그러면 좀 우리 미, 어, 소량이지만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십 일 후에 줄 거예요. 이 아이도요. 뿌리 많이 정리 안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왁스인데 조금 얼굴이 작죠, 여러분. 이 아이도 그런 식으로 조금씩 할 거예요. 이 아이는 좀 옅고요. 이 아이는 좀 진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서 좀 다르죠, 여러분. 같은 왁스라고 하더라도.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 어, 첫물은 십 일 후에 상황 보고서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마침 또 햇빛이 쨍하게 들어와서 아주 기분 좋게 이 아이들 영상을 담았습니다. 예, 그리고 여러분 이 아이 먼저 보여드릴까요? 제가 그 여주댁 다육농원님 아시죠? 여주댁님께서 요 해답을 주셨어요. 워낙 건강하게 자란 아이들이 이렇게 중간에 하엽이 생긴다고 말씀을 해주시네요. 그래서 항상 이런 아이들이 꼭 하나씩 있어요. 저희 집에도 예전에 어, 이유를 몰랐는데 어, 이 아이가 건강하기 때문에 이렇다고 합니다. 제가 여러분 다육을 키우실 때 보면 화분이 너무 작죠. <laughs> 근데 이제 일부러 얼굴을 좀 줄여가면서 키우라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었습니다. 예, 또 이 말하다가 저 말하고 이렇습니다. 이 아이의 여기 <laughs> 하엽이 중간에 지는 건 이 아이가 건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하는 거라고 하니까, 예, 해답을 얻어서 이제 크게 이상이 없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. 예, 한번 띄워볼까요? 아, 이게 이 아이들 뿌리를 흔들려요. 지금 제가 너무 깊숙이 안 심어주고 화분을 조그만 데 심어줘서 그런지 아이가 좀 흔들림이 있어서 화분을 조금 바꿔줘야 되나 봐요. 이렇게 건덩건덩 거리죠, 여러분. 한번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예, 파랑새였습니다. 이 아이는. 그래서 이 아이는 잘 떨어지진 않아요.
아, 떨어졌네요. 근데 크기 이상은 없죠. 저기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파랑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좀 물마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백 분이 있어서요, 여러분. 베란다 밖으로 빼도 크게 화상 위험 없이 잘 성장하는 아이고, 또 치마도 잘 입죠. 어, 햇빛이 모자랄 경우에는. 근데 이제 작년에도요, 이 아이 들여와서 풀분에서 여름을 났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가을에 분갈이 해준 거거든요. 어, 햇빛만 잘 보면 이렇게 웃자람 없이 잘 성장하는 아이입니다. 예전 그 초보 때는요, 이 파랑새를 치마만 입히고, 어, 잘 못 키웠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아이들 특징, 특징을 아니까 조금 좀 나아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이 아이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예, 아모르 파티입니다. 아모르 파티도 통통하게 올랐어요. 겨울에, 어, 크게 뭐 이상 없이 통통하게, 더 통통해진 것 같아요, 요새. 제가 물을 줬더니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저는 통통하게만 키우는 것 같아요. 달궈지지는 않고. 예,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이 아이는 뭐 지난번에 보여드렸던, 어, 일본 라즈베리 아이스는, 어, 통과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포토시아나를요, 오래됐거든요, 이 아이가. 그래서 작년에 뿌리를 자르고 개별, 어, 이제 그 각자 몸이 된 그 다육이에요. 한 몸이었던 군생이. 보통 이제 군생을 가져오면 한 일 년 반, 이 년 정도 되면 아이들 분리가 좀 일어납니다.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그냥 소담스럽게 각자 몸을 합식을 해도 굉장히 예쁘죠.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, 어, 정리가 잘 되고, 아, 요즘 이렇게 자랐는데요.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찾아봤더니요, 아이들, 어, 확실히 많이 자란 거를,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뭐 와서 확실히 얼굴을 달리하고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성장을 잘하고 있습니다. 배슈연금 오랜만에 보여드릴까요? 여기 보니까 제가 이제 아이들 위치가 막 바뀌었죠. 지난 어제, 어, 낮에 이제 내놨다가 다시 드린 아이들 때문에 위치가 자주 바뀝니다. 꽃이 이렇게 올라오는데, 아, 수줍게 올라오네요. 이렇게 핑크색으로. 어, 이 아이도 이제 올해 처음으로 한 일 년, 일 년 반 이상 돼야 이제 이렇게 아이들 꽃을 좀 보는 것 같아요. 아, 이 수영 굉장히 예쁜데요. 이 아이도 예쁩니다. 이런 사각 화분이요. 저희 집에서 요 지금 센치가 몇 센치인지 한번 봐드릴까요? 잠깐만요. 껐다가 다시 연결할게요. 예, 베란다에서요. 여기 한 베란다에서 한 구 센티미터 정도의 화분이 정리도 편하고요. 또 아이들 크기도 참 잘 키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이제 거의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지나치게 작거나 이런 거보다 조금 요 정도 구 센티미터 정도 그러면 한 손으로 들기 이렇게 편해요. 살짝 무거운 감이 있긴 한데, 아, 요 정도의 크기에 여기 아무래도 흙도 들어가는 게 비율도 맞는 것 같고 뿌리 내림도 어느 정도 깊이감이 있으면 참 이쁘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습니다. 요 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는 한 십 센티미터, 이, 이, 이 아이는 보면 여기 한번, 한번 봐드릴게요. 이 아이는 구 점, 아, 여기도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인데 더 커 보이죠. 여기 합식을 해놔서 그런지 풍성하니까. 보통 이제 구 센티미터의 화분이 아이들이 참 이쁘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. 그리고 흙도 이제 들어가는 양이 좀 비슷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쁘죠, 여러분. 그리고 이제 여기 아라베스크는 아, 왔다 갔다 합니다. 여기도 <laughs> 저쪽에 있다가 이제 내놨다가 들여서 이 자리로 왔거든요. 이 아라베스크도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여기는 봄에 이제 이렇게 성장하니까 아이들 이제 요건 줄일 거예요. 요건 줄이고 요 크기로 이제 자랐으면 해요. 나중에 이제 얼굴을 줄이고 어느 정도 이제 일 년 반 이상이 되면 이 아이도 얼굴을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 것 같아요. 여기 배신금처럼 이렇게 만들 걸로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이 로망은요, 엄청 요즘 물마름이 심하네요. 저희 베란다가. 그래서 저면관수를 해줬거든요. 빵빵합니다. 지난번에 화엽 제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말 그때 바람길 내드린다고 화엽 정리를 했는데 물을 줬더니 다시 또 몸들을 서로 이제 밀치고 엄청 빵빵해졌습니다. 지금 로제트 자체가. 그래서 다시 소담스러워졌어요. 물을 안 주면 아이들이 흐느적거리다가 물 주면 빵빵하게 오릅니다. 이엠액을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이 아이. 네. 예, 그리고 어, 매직잼 골드는 아, 이쁘죠, 여러분. 이렇게 한참 예쁜 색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늘 분갈이한 아이들하고 같이 또 여기 그 내놨다가 다시 드린 아이들 한번 변화 과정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이 아이도 관리를 좀 잘하고 물을 조금씩 줘야 될 것 같아요. 물을 빼지 않기 위해서는 살짝 살짝만 주고 이제 이 아이 첫물은 십 일 후에 이렇게 주는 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